발견의 즐거움 tvN 인사이트.
선수 아버지가 축구 선수를.
그렇죠. 부모로서 내가 했던 거를 내가 잘은 못했지만 내가 했던 거를 우리 자식들이 하고 싶어 해서 내 자식을 가르친다는 건 정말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Can't make this stop. Yeah, things were sweet three months ago.
지금 맨 땅이잖아요. 그때 당시도 맨 땅이었는데 어, 시월 말부터 어, 십이월 초까지 제가 여기다가 매년 소금을 백 포 이상씩 뿌렸어요. 소금을. 조그만한 소형 트럭으로 소금을 매달아 가지고 여기를 계속 갈았어요. 예, 소금기가 있으면 겨울에 눈이 와도 빨리 녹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름 되잖아요. 여름 되면 여기가 건조한데 소금을 많이 뿌려놓으면 약간 포석포석해요. 그래서 다 넘어져도 다칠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지금 철봉 있는, 철봉이 생겼는데 눈이 오면 아침 일찍 나와서 반경 십 미터씩, 그래서 눈이 와도 운-, 흥민이 혼자라도 운동시킬 수 있는 공간 항상 여기다 제가 여기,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훈련을 거른 날이 없어요. 네. 하루 삼백육십오 일 훈련 거른 날이 없어요. 예.
사실 진짜 어려운 훈련이 많아요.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운동장을 세 바퀴를 도는, 리프팅으로 이제 세 바퀴를 도는 게 있어요. 왼발로 한 바퀴를 돌고 오른발로 한 바퀴를 돌고 이제 양발로 이제 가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데 이게 진짜 힘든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뭐 빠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되게 기술적으로 진짜 많이 필요한 건데 막 가다가 이제 이제 볼을 떨기면 이게 뭐 두 바퀴 갔더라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그 장비가 좋으니까 그런데 제가 우리 애들 드리블 할 때 이제 이 팔자 드리블을 제가 어떻게 그렸냐면 콤파스 있잖아요, 콤파스. 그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딱 그리면 원이 됐잖아요. 그럼 이제 요, 이게 너무 적으니까 요걸 타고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 또 여기서 맞춰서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맞춰서 이렇게 그리는. 그게 팔자가 됐잖아요. 이걸 이제 드려. 제가 축구화가 이걸 하도 그리니까 축구화 여기가 다 빵꾸가 나서 양말이 튀어나올 정도로 이제 그, 그렇게 했어요.
초등학교 삼, 사학년 때 볼을 제가 축구공 백 개,
음.
백 개면 음, 냉장고, 대형 냉장고 박스를 구해서 거기다 볼을 넣고 예, 움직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것도 다 넣는다. 다 들고.
돌아와서 시야 확보하라고! 볼 약해!
아이니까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했을 때는 정말 엄청, 저는 정말 의붓아버지 소리 들을 정도로 흥민이한테 혹독하게 했거든요. 네.
워낙 또 성격 급하셔서 엉덩이를 못 때리실 정도로 성격이 급하시거든요. 엎드리, 엎드려 해서 엉덩이를 못 때리세요. 훈련 중에 그냥 앞에 모여있는 공 열 개, 스무 개 모여있으면 그걸 다 저희한테 슈팅식으로 다 차시고, 한 번은 다른 할머니가 경찰에 신고하신다고. 예, 저희가 너무 호되게 혼나고 있으니까.
이제 드리블 훈련을 하다가 이제 저희가 하기 전에 항상 아버지가 먼저 시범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아버지도 뭐 로보트가 아닌 이상 실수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막 드리블 하시다가 실수를 하셔서 막 볼이 저기 조금 멀리 도망갔어요. 근데 그 어린 나이에 제가 형, 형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아빠는 좋겠다. 그러니까 형이 갑자기 왜? 이래서 아빠는 실수해도 누가 뭐라고 안 하잖아. 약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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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던 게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만큼 아빠가 무서웠어요. 왜냐면 진짜 실수하는 게 너무 무서워서 훈련할 때 그랬던 적이 또 있는 것 같네요.